네, 황금 촬영상 영화제 참석하신 이제훈 배우님 바로 옆에 모셨습니다. 배우님 이렇게 인터뷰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아, 제가 더 영광입니다.
네, 또 이번 연도에 정말 많은 다작을 하셨어요.
아, 네.
다작을 하셔서 뭐 재훈 씨네도 있고요.
네네.
<laughs> 그리고 수사반장 1958, 또 핀란드 셋방살이 이런 작품들이 있는데 이번 영화제는 어떤 작품으로 좀 참석하셨어요?
네. 제가 이번에 영화 탈주로 또 스크린을 통해서 많은 관객분들을 만나 뵙게 되었는데, 그 동시에 또 이렇게 황금 촬영상 영화제에 참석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쁩니다. 제가 2018년도에 I Can Speak라는 작품으로 이렇게 영화제에 또 이렇게 참석을 했었는데, 이렇게 또 불러주시니까 너무 감개무량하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제가 맡은 북한군 병사 규남은 이제 내일을 위한 탈출을 시작한 인물인데, 굉장히 자신의 어떤 꿈을 이루고자 어떻게 보면 목숨을 건 추격전을 그린 영화에서 진짜 끊임없이 뛰고 달리고, 그 어떤 장애물이 있더라도 계속해서 돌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꿈을 가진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그 어떤 모습을 요즘 어떤 청년들의 모습을 대변을 하는 인물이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도 좀 많이 뛰셨나요?
엄청 많이 뛰었고, 제가 앞으로 이렇게 많이 뛸 수 있는 작품을 또 만날까 생각을 해보면은 딱히 생각이 나지 않아요.
네.
네.
사실 배우분이라는 게 그 인물을 살게 되다 보니까 정말 이렇게 뛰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시던가요?
아, 진짜 실제로 이렇게 목숨을 걸고서 뛰는 사람들의 모습을 제가 대변을 해서 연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그에 비하면은 정말 아무것도 아닐 수 있지만, 정말로 그 한순간 한순간 내가 여기서 지쳐서 쓰러지게 되면은 더 이상의 내일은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진짜 전력을 다해서 진심을 담아서 이렇게 연기하면서 뛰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정말 내가 지금 어떤 숨 쉬고 있는 이 공기와 이 어떤 심박수까지 하나하나 다 느끼면서 연기를 할 수 있었는데, 정말 저한테 있어서는 그냥 살면서 느끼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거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또 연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순간에 대한 어떤 소중함도 함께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아, 배우님 영화 한 편 다 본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래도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그렇게 영화를 사랑하고 또 배우 이제훈님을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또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진짜 요즘에 또 극장에서 영화를 보는 그런 순간이 관객분들한테 또 어떻게 느껴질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배우로서 굉장히 이 순간이 너무나 소중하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객분들이 계속해서 극장에 찾아주시고 많은 사랑을 할 수 있도록 저는 더욱더 열심히 연기를 하는 게 제 몫일 텐데 그 외에도 더 많은 분들이 영화를 사랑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극장에서 많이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 한국 영화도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도 배우 이제훈님의 도약과 뜀박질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